그림은 생존곡선 일, 이, 삼, 예, 일, 이, 삼 있고요. 표는 동물종 기역, 니은, 디귿 있고, 네, 유형이 이렇게 있어요. 보시면, 자, 기역 보시면 한 번에 많은 수의 자손을 낳고 초기 사망률이 후기 사망률보다 높다. 처음에 많이 죽는다. 많이 낳고 많이 죽는다. 이게 뭡니까? 전형적으로 삼형이죠. 네, 삼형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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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형은 누구? 예, 물고기들 알 막 수천 개에서 수만 개씩 낳고 그중에 살아남는 거 극히 일부고 요런 거. 그 다음에 한 번에 적은 수의 자손을 낳고 초기 사망률이 굉장히 낮다. 이거는 일형입니다. 일형. 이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? 연령대별로 특정하게 많이 죽는 뭐 그런 구간 없이 사망률이 비교적 일정합니다. 뭐 십 대에도 십 퍼센트 죽고, 예를 들어서 이십 대에도 십 퍼센트 죽고 삼십 대에도 십 퍼센트 죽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자, 볼게요. 자, B는 일형이다. 맞죠? 일형. 맞고. 자, 디귿에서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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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형이죠, 여기. 이형에서 B 시기 동안에 사망한, 요 시기 동안에 사망한 개체수 분의 A 시기 동안에 사망한 개체수. 이거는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. 처음에 천 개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꾸준하게 십 퍼센트씩 사망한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일정한 시, 구간이 지나서 십 퍼센트가 죽으면 몇 마리가 죽은 거예요? 백 마리가 죽은 거예요. 다시 십 퍼센트가 죽으면 몇 마리가 죽은 거예요? 구십 마리가 죽는 겁니다. 그리고 다시 십 퍼센트가 줄으면 몇 마리가 죽는 거예요? 팔 점 일 마리가 죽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뒷부분 분의 요 앞부분 하면 당연히 이 값은, 이 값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일보다 크죠. 네. 여러분들이 이게 일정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 값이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뭐 궁-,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면 예시로 몇몇 가지 해보시면 됩니다. 이게 사망률이 일정하다는 얘기입니다. 사망률이. 그죠? 숫자, 죽는 숫자가 똑같다는 게 아니고 사망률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 디귿 보시면 대형 포유류, 포유류와 같이 대부분의 개체가 생리적 수명을 다하고 죽어. 요거는 몇 형? 일형이죠. 사람도 여기에 속하죠. 네, 일형. 어이구, 어이구. 일형. 그러니까 답은 일 번 되겠죠? 네. 자, 요런 게 쉬운데 쉽지만 혹시라도 틀렸다면 몇 번이고 반복을 해서 다시는, 두 번 다시는 틀리지 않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서, 어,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쉽다고 어 이거 일 번 맞았는데? 하고 그냥 넘어가지 말고 명확하지 않으면 조금이라도 찜찜하면 지금 시간 있을 때 충분히 봐두고 완벽하게 다진 다음에 두 번 다시 보지 않도록 그렇게 확실하게 알 수 있을 만큼 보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고생하셨어요. 안녕.